갤럭시 S패드,
네, S, 아, 팩.
아이패드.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 그 댓글 저거 채팅 지워요. 아이패드 저거 분명히 할 것 같아.
<laughs> 저 내일 <laughs> 뭘 준비하는
발신 예정이에요. 준비해주세요. 아, 뭘 준비해줘?
갤럭
갤럭시가 위기긴 한데 전
뭐 갤럭시 두 분은 어디 거 쓰시나요? 저는 뭐 보셨겠지만 저는 그때 폴드 포 리뷰한 이후로 계속 폴드 쓰고 있고요.
아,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입니다.
저희가 가끔 그런 댓글이 달렸었죠.
뭐야?
얘네 거라고 앱등이들이라고. 여기 삼성 삼성 깐다.
아, 아, 네.
그러니까 애플만 다 좋아한다 그랬는데 저희는 의외로 이렇게 아니 남자 그 이상형을 얘기하는데 그 얘기가 있더라.
아닌데? 네. 음.
왠지 아이폰 쓸 것 같음.
아, 이상형에?
어.
아,
왠지 왠지 아이폰을 쓸 것 같은 남자. 이런 이런 게 올라오는 거야.
음.
근데 나는 그거 사실 갤럭시가 그렇게 뭘 잘못했다고 <laughs> 갤럭시한테 그런 프레임을 씌우나 하는데 그거를 보면서 이제 삼, 사십 대 사람들이 어, 어 그럼 아이폰을 써야 되는구나 하면서 진짜 되게 많이 넘어갑니다.
그러게. 네. 어. 음. 저는 저거 좀 웃기던데요? 이제 유에스비-C 됐으니까 케이블 여러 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놀랍고도 흐뭇한 결과물.
놀랍고도 <laughs> 흐뭇한 결과물.
오케이.
그러니까 아니 갤럭시도 이뻐요.
우리 해봤잖아요. 어. 아, 그렇구요. 여기 제목을 보면은 메인 카메라로 촬영한 초록색 이구아나거든요?
네.
근데 핸드폰 화면에서는 여기까지만 보여요.
<laughs> 갤럭시가 아이폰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음. 일단 갤럭시가 위기인 거, 애플페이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지금은 이제 마란수거님이 약간 위협적이지 않은 정도라고 하셨고 단점으로 꼽았지만 예전에는 단점이 애플페이 안 됨이었어요. 이제는 되긴 돼.
그치, 조금 됨.
어, 그쵸. 여기서 이제 문이 열렸다. 그리고 에스케이에서 한정적으로 통화 녹음을 이제 넣겠다.
응.
가능하게 하겠다고 하는데 발신하는 경우에만 통화 녹음 가능. 요런 걸 넣겠다고 해요. 근데 수신은 안 되더라도 발신만 되더라도 일단 그 아까 사업체 얘기 나왔잖아요.
그치, 이것도
음. 사업이나 비즈니스 때문에 통화 녹음 때문에 아이폰 못 쓰시던 분들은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그 구실이 생기는 거죠, 점점. 음.
그러고
갤럭시가 그 이미지가 아재폰이라는 게 있는데 아재폰은 갤럭시, 아이폰은 젊은이 폰, 이게 어린 학생 폰 이게 있잖아요. 힙한 폰.
네.
근데 제가 저번에 그 고등학교 한번 갔다 왔거든요.
네.
고등학교 갔는데 거기 이제 나이 지긋하신 이제 남자 선생님이세요. 부장급 선생님. 그분이 아이폰 쓰시더라고요.
음.
저는 고등학생들이 다 아이폰을 쓰니까 선생님들도 아이폰을 쓰나 했는데 진짜 거기는 이제 제가 본 선생님들은 다 아이폰 썼습니다. 거기 있는 분들은. 갤럭시 쓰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 그거는 호재죠.
그쵸?
그분들이 쓰신다는 건.
어, 그분들이 써주시면은 이제 아이들과 소통을 위해서 아이폰을 했으나 아이들은 소통이 싫거든?
어, 여러 응.
선생님이랑? <laughs> 그래서 이제 아, 싫어요. 갤럭시로 넘어가는 거죠, 점점. 어.
얘들아, 그 라이트닝 케이블 좀 빌려줄래?
어.
라이트닝 케이블 있는 사람.
아, 선생님 이제 C타입이에요.
<laughs> 그러면서 지금 우리 세대 삼공사공, 삼공사공 분들도 그래서 아이폰을 쓰려고 한다.
네. 그치.
네.
저는 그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봐요. 삼공사공이 뭔가 이제 변화, 그런 젊은 그런 거를 따라가고 거기 그 무리에 속하기 위해서 억지로 지금 바꾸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게 아재 특임. <laughs> 젊, 젊은 소리 듣고 싶은 아재 특.
그래서 결국 갤럭시가 아이폰을 이기려면은 기술적인 변화보다는 마케팅 쪽으로, 그쪽으로 가야 하는 게,
그쵸. 그러니까 갤럭시는 이미 되고 있던 게 많거든요.
네.
기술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제가 오늘 얘기를 들었는데 갤럭시 워치 식스 광고가 조금 그거래요.
힙해 보이려고?
네, 되게 노력을 했대요.
음.
근데 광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저희가 보지는 않았는데 기획맨 이거 보고 삼성이 힙하려고 발악을 한다. 그러니까 발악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기획맨은 재용이 형한테 용돈 받을 자격이 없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워치식스 광고입니다. This is my watch.
This is my watch. 그러네. 되게 근데 나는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지금 든 생각이 뭔지 알아요? 요즘에 그거 있거든요. 어, 잠깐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온 거 있나?
어.
<laughs> 썸네일부터 또 나온다. <laughs> 그 광고 중에 그게 있어요. 담배 피지 말라고 애들 노담 캠페인.
노담? 네, 알아요.
살짝 노담 캠페인 느낌이 납니다.
그쵸. 약간 되게, 그러니까 왜냐면은 너무 타겟이, 타겟이 너무 명확해.
그러니까 너무 응. 응.
그리고 좋다고는 할 수 있는데 타겟이 명확한 거는 어, <laughs> 젊은이들은 어, 그지, 어, 그죠, 어, 저, 저, 네, 음, 이런 느낌이잖아요.
젊은이들은 <laughs> 근데 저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봐라 보면 젊은, 젊은이들은 갤럭시 쓴다 점점점점 하여튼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갤럭시 워치 쓴다. 이거 봐라.
응. 이거 봐라 뭔가 지금 아주 정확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봐봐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저희가 지금 평평해가지고 안 이쁘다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애플워치가 플랫하게 나오면 이제 너무 이쁘다.
어, 역대급 디스플레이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어떤 쪽, 어떤 층을 타겟을 해야 되냐, 어떤 층을 타겟을 해야 되냐.
네,
그런데 요즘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엄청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집도 원래 안, 켜, 안 키웠는데 이제 똥강이가 있죠. 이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을 타겟해서 갤럭시가 반려동물로 가자.
음,
반려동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첫 번째 안, 갤럭시 에스펫. 갤럭시 에스펫.
네, S, 아, 펫, 오케이.
반려동물 기능 추가하면 경쟁력이 있을 것 같다.
어, 어,
반려동물 기능 그럼 어떤 게 있어야 되냐? 첫 번째, 우리 집 강아지를 이모티콘으로 쓰세요.
음, 이모, 강아지 이모지,
개, 개모, 개모티콘
개모지.
묘모티콘. 그리고 아까 이구아나, 이구아나도 있었으니까 이구모티콘.
뮤모티콘. 고양이도 있으니까. 음.
이런 느낌.
저 이모지가 그, 그거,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 아이폰 이거 찍어서, 아, 옛날은 아니지.
맞아. 네.
아이폰 이거 딱 찍으면 사진 찍어서 그 약간 쓰리디처럼 이렇게 인물 캐릭터로 해주는 거 있잖아요.
맞아.
이모지. 어.
사람 귀엽게 이렇게 뿅. 맞아요.
귀여운 거죠.
이게 보면은 원래 삼성에서 맨 처음에 이게 이천십팔 년인가? 이렇게 에이알 이모지를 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삼성에서 한 거 아무도 모르는 게 좋은 거야.
네.
얘기하지 마.
아니요, 여러분.
<laughs> 이따구로 할 거면 하지 말지.
여러분, 여러분 냈습니다. 이렇게, 어, 어, 깜짝이야.
어.
이렇게 내가지고 했는데 이제 여기에 얼굴을 여기에 그 아니라 걔 얼굴을 여기에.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요 뒤에 옆에 우리 집 강아지도 하나 끼는 거야.
어, 귀엽게.
개, 개모티콘에 이제 강아지 특성까지 다.
음.
다. 그래서 진짜 우리 집 강아지야.
음.
그 다음 기능으로 이제 에스펫 갤럭시 에스펫 플러스. 이건 이제 네, 이거는 이제 우리 강아지의 건강.
에스피피? 어. 아, 우리 강아지 정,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인바디. 강아지 골격근량.
어때요?
헬창 강아지.
헬창 강아지.
어, 헬창견.
헬창견이요.
이제 그게 나오잖아요. 갤럭시 링이 지금 꽤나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 강아지 여기에 그러니까 링보다는 조금 큰 귀엽게 반짝반짝 귀엽게 팔짝이 팔짝이.
네. 네. 팔에? 아, 팔, 팔찌처럼? 아, 목줄 말고요?
아, 목, 목줄은 좀 근데 너무 크잖아요.
전 목줄 생각했어요. 사이버틱하게. 아, 네. 아, 이제 이걸 이게 딱 끼우면은 싱, 후, 딱 이렇게 알아서 딱 이렇게 딱 목에 맞게 되는 거야.
여기로 반짝반짝 빛나면 좀 그렇고. 그거는 근데 원래 <laughs> 프리저가 <laughs> 사람들 구속할 때, 아!
<laughs> 네. <laughs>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아이패드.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 그 댓글 저거 채팅 지워요. 아이패드 저거 분명히 할 것 같아.
<laughs>
아이패드 지워야 돼. 아이패드 무조건 할 것 같아.
에스펫이 만약에 이십사 년도 이월에 나오잖아?
네.
그러면은 이십사 년도 팔월에 아이패드 나와요.
가지고
에스펫 링 해가지고 근데 여기에 심장사상충 주사, 심장사상충 주사 가능.
어, 아, 심장사상충 주사? 안 아프게?
그리고 강아지가 갑자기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뭔가 뭔가 몸이 안 좋아.
음. 음. 네. 어.
그럼 몸이 안 좋으면 강아지가 이렇게 발 톡 쳐. 그럼 이제 영양제 투입.
네. 오, 셀프 링, 링거.
<laughs> 그럼 내가 지금 팔딱팔딱.
어. 네. 비타민 주사 같은 거 맞는 거죠.
그죠? 그런 거죠.
좋다. 폰은 리모컨 역할이고 서드 파티 제품들을 출시할 듯.
갤럭시 펫 사료 그릇, 갤럭시 펫 소변 패드,
아, 좋다. 거기 여기서 그러면 이거 하자. 갤럭시 에스펫 약간 뭐라고 할까? 기, 굿, 굿즈는 아니고 약간 용품?
해우소.
어, S볼.
아니 갤럭시 S 쉬야.
<laughs> 하이야? 아, 쉬야.
아니
S 패드. 배변 패드.
S 패드. 근데 이거는 갑자기 <laughs> 이거 나온 거 같잖아요.
<laughs> S 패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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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패드.
네.
S 뭐?
푸푸 피피 푸푸 피피.
아, 푸푸 좋다. 푸푸? 푸푸 좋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의 가장 큰 소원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나 아파라고 말하는 거라 그랬거든.
네. 음. 아, 그치.
야, 나 아파라고 말했으면 좋겠어.
음.
반려동.
아이나 반려동물이나 다 이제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그 의사분들도 실제로 문진이 안 되잖아요.
어. 말을 못하니까.
문진이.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아니, 주임님, <laughs> 저 내일 예정이요.
왜? 발진 예정이에요. 준비해주세요.
뭘 준비하는?
아, 뭘 준비해줘?
소개팅.
아, 소개팅! 와! 소, 소, 저, 어.
주임님, 저도 이제 짝을 만나고 싶습니다.
음.
그럼 이제 보내준 거지. 근데 너는 이미 점점점.
음. 어? 언제?
점점 이제 워치나 그런 게 저희한테 <laughs> 필요가 없네요.
네. 그러니까 강아지용이 진짜 애견용품이잖아, 그러면.
그냥 강아지 목에 걸어주죠, 진짜.
동네 그냥 놀, 놀잖아요. 근데 다른 분이 추천하는 거야. 어, 이런 게 있어요 하고 딱 해서 보여줬어. 그래서 어.
근데 그걸, 그걸 보- 옆에서 보는 강아지.
그치. 그래서 강아지한테 해준 거야. 내 강아지한테. 내 강아지가 와, 와, 와 했는데 나도 이거 갖고 싶어.
음.
딱 해놓은 거야.
아!
<laughs> 얼마나 마음 아파. <laughs> 바로 해줘야 돼. 바로 사줘야 돼. 다른 한쪽도 출, 분명 출시할 것 같아요.
분명. 그죠. 그래서 저희가 빨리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는 일단
음. 아, 이거야. 에스펫을 하면서 아이패드도 특허를 내.
아, 미리 내놔. 이름을.
아이패드를 못 쓰게. 일단 한국에서라도 아이패드를 못 쓰게 해.
일단. 아니, 그러면은 그냥 갤럭시 아이패드로 내자.
갤럭시 아이패드.
어, 이름을 그냥 갤럭시 아이패드, 갤럭시 나의, 나의 강아지, 마이펫 같은 느낌처럼 갤럭시 아이패드로 나가는 거지.
오. 네. 네. 어.